안녕하세요. 네, 아니, 유미입니다. 제가 오늘은 바로 하유라님 홍보를 해드릴 거예요. 이렇게 첫 번째 스크린인데 이름 닉네임도 예쁘시고 구독자도 많으시고 이 철판 아이스크림도 만들, 잘 만드시고 저랑 거의 그 구독자가 똑같아요. 저 홍보도 해주시고 유라님 홍보해주시고 너무 감사드리고요. 여러분들도 그 영상 한 번씩 보시고 구독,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 이렇게. 영상 저보다 많으세요. 구독, 아니, 철판도 잘, 철판에서 찾았다도 잘하시고, 액괴도 잘 만드시고, 그림도 잘하고, 머리 스타일링도 진짜 잘하세요. 그리고 아이돌처럼 하고, 여러분들, 요, 유라님 구독이랑 선풀이랑 싫어요 안 하, 싫어요 누르면은, 싫어요 누르면 후회하실 겁니다. 그리고 영상 안 보신 분들, 유라님 모르시는 분들 진짜 후회하실 거예요. 이분이 얼마나 착하고 영상도 꾸준히 올리시고 진짜 해달라고 하시면은 막 바로바로 해주시고 진짜 착하셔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유라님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저도 한번 눌러주세요. 네. 신비 여자친구 신비 좋아하시고 트와이스도 좋아해요. 제가 막 제가 제가 막 그 제가 막 방탄을 좋아하는 멋있다고 하면은 자기도 막 멋있다고 해주고 제가 무슨 슬픈 일 있을 때 막 괜찮냐고 막 물어봐주고 막 착하거든요. 얘가 너무 착해서 음, 걔랑 친구하는 것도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여러분들 만약에 무슨 여러분들 만약에 유튜브에서 무슨 유, 어, 유튜브에서 심심하실 때 유라님 채널로 놀러오세요. 제 채널도 놀러와주셔도 되고 유라님 홍보 거기도 들어가시고 민소님 영상에 들어가서 너무나 재밌을 것입니다. 네. 유라님 폰 만지고 계신 분들 심심하실 때 유라님 채널에 놀러 가셔서 많은 영상들을 볼 수 있으니까 꼭 가세요. 꼭, 꼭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저도 눌러주시면 thank you thank you죠. 네, 이때까지 유밍 유튜브의 유라 홍보 영상이었습니다. 이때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빠잉.